위대한 자연 이야기. 나는 자연과 식물학에 평생을 바쳤습니다. 마침내 새로운 기술과 도구를 만들어냈고 이를 통해 다양한 식물 종들을 만들어냈습니다. 관목이 자라 미로를 형성하고 호박마차를 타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어부들이 돛단배를 타고 대양을 가로지르기도 할 것입니다. 제 식물의 신비로움은 이뿐만이 아닙니다. 면으로 된 양말을 열매 맺고 해바라기가 태양열을 잡아주는 역할을 할 것이며 작은 나무가지들이 모여 새들을 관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식물은 음악을 듣고 자라 악보를 꽃피우고 목표를 향해 사다리를 놓아줍니다. 때로는 거울이 되어 우리를 환하게 비춰줄 것이며 가축들을 지켜주는 수호자가 될 것입니다. 앞으로 식물은 사람들이 바라는 다양한 형태로 끊임없이 변화할 것입니다. 우리 인류에게 무한한 이익을 가져다줄 새로운 품종들이 탄생하고 발전할 것입니다. 변화할 수 있는 것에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힘이 어제는 닿을 수 없었던 경계선까지 우리를 밀어줄 것입니다. 누가 알겠습니까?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지금과는 전혀 다른 형태가 되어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지요. 지금까지 내가 상상한 모든 것들이 미래를 창조하는 씨앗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